첫 번째로는 공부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사 학년 때 임용을 준비하면서 어, 챙겨야 될 마음가짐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송승민의 특수교육.
안녕하세요. 송승민의 특수교육의 송승민입니다. 특수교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궁금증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임용 합격자들을 모셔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공부를 하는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졸업 후에 바로 합격한 우리 졸업생입니다. 우리 손유민 선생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대학교 중등특수교육과 십육 학번으로 이번에 졸업하고 바로 교사가 돼서 출근을 한 삼 일도 안 한 이제 막 햇병아리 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남학생들 중에서는 어, 졸업 후에 바로 임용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례예요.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좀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강남대학교가 어, 이런 학생들의 지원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강남대학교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서 본인에게 좀 도움이 됐던 프로그램은 뭐가 있을지 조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저는 우선 저희 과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임용지원단이라는 프로그램이 가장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임용지원단은 합격한 저희 강남대학교 특수교육과 선배들로 구성된 인원으로 일 차부터 이 차까지 멘토링을 매칭시켜가지고 합격한 선배와 어, 공부하는 학생을 매칭해서 여러가지 지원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 차 멘토링을 가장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어, 저희 합격 선배님들이 점차 늘어나게 되면서 어, 합격 선배님들이 한 명당 맡을 수 있는 그 재학생 수가 점점 적어져서 저는 일 대일로 매칭을 받아서 했었는데요.
일 대일로 했죠. 어, 맞아요.
이 이 차 준비는 일 차 준비와 정말 다르고 짧은 시간 안에 어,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럴 때 미리 합격한 선배님들과 이제 일 대일로 매칭이 되면 정말 자유롭게 이제 물어보는 것도 물어볼 수 있고, 저의 이 차 수업 시간 같은 것을 그 선배님에게 직접 피드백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거의 이제 일 대일로 진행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멘토링이 저희가 어, 한 삼, 사 년 전에 이렇게 출범을 했는데 우리 강남대학교 선후배 굉장히 끈끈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도움이 어, 됐다고 하네요. 혹시 이제 멘토링 선배에게 영상편지 짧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주시겠어요?
네, 저랑 매칭되셨던 선배님, 어, 선배님 덕분에 제가 되게 귀찮게 선배님을 물고 늘어지고 끝까지 피드백도 받고 조언도 많이 받았는데요.
어, 현장에 계신 선생님이 제 수업 시간을 많이 봐준 덕분에 제가 감사하게도 한 번에 임용에 붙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현직에서 마주치면 반가운 얼굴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하시는 선생님들께 어떻게 공부했는지 얘기를 해주는데요. 먼저 우리 어, 대학을 다니면서 사 학년 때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좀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하네요.
저는 삼 학년 때부터 이제 공부를 조금씩 시작하기 했는데요. 삼 학년 때는 이제 특수교육학 기본 이론 강의 하나만 듣고 그것을 쭉 삼 학년 때는 학업 공부를 병행하면서 그 기본 이론 내용을 계속 복습하면서 자신만의 요약 노트도 만들고 하는 식으로 좀 준비하는 기간을 삼 학년 때 가졌고요. 그리고 이제 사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임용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조금 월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기본 이론을 삼 학년 때 들어가지고 기본 이론을 다시 듣지 않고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어, 한 이월까지는 계속 그 삼 학년 때 했던 내용을 복습하는 데에 시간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만드는 요약 노트나 서브 노트 같은 것을 조금 더 완벽하게 정리하는 데에 초점을 두면서 어, 무리는 하지 않고 이월까지는 적당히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 개강을 하면서부터는 그 임용 인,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학업을 병행하였는데요. 제가 사 학년 초수생이다 보니까 오월 달부터 유월까지 교생 실습을 나갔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제가 초수에 붙고 싶은 욕심이 많아서 음. 교생 실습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편하게 하고 공부를 어떻게 더 많이 할 수 있을까를 되게 궁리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실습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는 실습을 열심히 하고 공부는 잠시 두고 그 실습의 본분에 집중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실습을 하는 한 달 기간 동안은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게 좀 걱정도 많이 됐는데 오히려 실습에 집중하게 되면서 어, 어떻게 보면 그 임용을 하기 전에, 졸업 전에 마지막으로 저의 그 특수교사의 직무를 조금 체험해 볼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실습을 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어, 애들과 함께하고 수업을 준비하는 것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실습을 하면서도 아, 정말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실습을 끝나고 나서부터 정말 열심히 시작했는데요. 어, 이제 유월부터는 실습을 다녀오는 동안 하지 못했던 밀린 진도를 나가는데 정말 많은 시간을 쏟았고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공부 시간 늘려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칠월부터는, 칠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노량진을 다니면서 학원 강의를 직접 가서 수강하였고요. 그렇게 하면서 특수교육학 공부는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는 특수교육학 말고도 교육학 논술이라는 시험을 또 봐야 되는데, 교육학 공부도 이와 비슷한 방향으로 교육학은 사 학년 때 처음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사 학년 때도 마찬가지로 기본 이론을 겨울방학 때 듣고, 그 이후로 개인적으로 강의를 안 듣고 그 강의를 이해하는데 어, 초점을 두고자 그것을 계속 복습하였고, 마찬가지로 실습 때는 그것도 잠시 내려놓고 실습이 끝나고 나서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암기를 시작하면서 모의고사, 실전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모의고사도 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학업을 병행하면서 공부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사 학년 때 학교 수업도 듣고 그다음에 임용 공-, 공부도 하고, 물론 이제 별도의 것은 아니긴 하지만 혹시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어, 재학생들에게 좀 팁을 알려주시겠어요?
어, 우선 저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강의를 하지 않고 비대면 강의를 통해서, 어, 교수님들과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나 혹은 동영상 강의 등을 시청하면서 이제 학업을 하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어, 대면을 하면서 사 학년 때 공부를 준비했던 학생들보다는 조금 편안하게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음. 음. 음.
어, 근데 그거랑 별개로 이제 사 학년 때 듣는 과목은 심화 전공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임용 공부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교수님들 수업 강의를 듣거나 뭐 시험을 보거나 이런 것들이 임용과 크게 떨어지지 않아서 오히려 임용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학업 공부도 같이 하다 보니까 두 개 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 것 같았습니다.
음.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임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학업 공부를 너무, 어, 멀리하거나, 어, 귀찮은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을 임용 공부를 하면서는 이제 임용은 이론적인 부분이 많은데 교수님들 강의를 듣다 보면 조금 더 실무적인 이론, 어, 이야기나 현장적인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임용 공부에도 더 도움이 되고 학업에도 더 손을 놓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임용 공부한다고 또 여러분들, 어, 대학 수업에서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합격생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 별도의 것이 아니라 열심히 공부하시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사실 일 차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았죠. 그래서 일 차가 굉장히 이제 높은 점수로 합격하면 정말 막 우스갯소리를 이 차에서 뭐 욕만 하지 않으면 붙는다 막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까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이 차의 변별이 굉장히 높아졌죠.
네.
네, 그래서 이 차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이 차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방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제는 정말 이 차의 변별력이 많이 커져서 이 차의 준비를 허투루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일 차 점수를 높게 받았다고 해서 전혀 방심하면 안 되는 시험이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 차 준비와 이 차 준비는 정말 성격이 다른데요. 일 차는 그냥 제가 엉덩이 오래 앉아 붙이고 열심히 열 몇 시간씩 공부하면 되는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근데 이 차 준비는 엉덩이를 오래 붙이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짧은 시간 안에 방향을 제대로 잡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는 많이 스터디원을 꾸려서 같이 두 명에서 한 네 명까지 스터디원을 구성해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일 차 준비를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앉아서 뭔가 다 암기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이 차 준비에 대한 내용을 암기를 하는 것을 되게 급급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암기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 차 준비는 저희가 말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말로 자연스럽게 나오려면 연습도 말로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경기도를 지원하였는데요. 경기도의 여러 가지 교육 정책이나 시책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읽고 외우는 게 아니라 스터디원들과 같이 자기가 맡은 부분을 여러 가지 현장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예시들을 서로 준비해 와가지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 시책을, 정책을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공부해야지 나중에 면접관 앞에서도 그 시책을 말할 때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스터디원들과 같이 암기 위주의 일 차 준비했던 그 버릇, 습관은 잠시 버려두고 정말 유동적으로 자신이 적극적으로 이 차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지금까지 손유민 선생님이 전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후배들에게 어떻게 공부를 해라 혹은 후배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공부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사 학년 때 임용을 준비하면서 어, 챙겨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부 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많은 합격생들의 합격 수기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우선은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절대적인 공부 시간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마인드 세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제 마인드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마인드 세팅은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가 고통받지 않고 좀 긍정적으로 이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않고. 어, 이런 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제가 이제 임용 준비를 하다 보면 정서행동 장애나 이제 그 학습된 무기력을 갖고 있는 학생들에게 알이비티라는 기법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비합리적인 신념을 갖고 있는 학생을 논박을 통해서 합리적인 신념으로 바꾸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실수로 어, 화병을 떨어뜨려서 깨뜨렸습니다. 그럼 그 학생이 그거는 그냥 실수로 깨뜨린 건데 역시 나는 어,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이 화병을 또 깨뜨렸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이 비합리적인 신념인데, 그것을 논박을 통해서 아니야, 그냥 실수로 깨뜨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해서 이제 합리적인 생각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주변에 제 친구들도 공부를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요. 이러한 좋은 방법들을 공부하고 있는데 정작 자신에게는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어, 깨달았는데요. 이러한 학습된 무기력이나 이런 비합리적인 신념을 갖고 있는 학생들에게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가르치 공부하면서 정작 자신이 공부할 때는 너무나도 비합리적인 신념을 갖고 공부하는 어, 주변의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힘들다라는 생각을 한번 입 밖에 내면 계속 그거보다 더 힘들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어 괜찮은데? 할만한데? 라고 계속 생각을 하면서 약간 자기 최면을 걸듯이 공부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같이 주변의 친구들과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음, 여러 가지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서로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도 제가 종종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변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만큼은 경쟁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천 명을 뽑는다고 하면 제 주변에 같이 공부한 학생들, 친구들 말고도 경쟁자가 정말 수없이 많기 때문에 그 주변에 제가 모르는 사람들을 진짜 경쟁자라고 생각하고 제 주변에 같이 공부한 친구들은 같이 붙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서로 정말 필요한 자료나 도움이 되는 것을 많이 나누면 인간관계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어, 좋은 말씀 해주신 손유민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밑에 댓글에 작성을 해주시면 어, 제가 전달해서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이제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안녕할까요?
네, 안녕.
안녕. 영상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위에 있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